저도 깜짝 놀란 게 어떻게 한 분 한 분 아이 컨택을 해주고 한 분 한 분 손깍지 해주고 한 분 한 분 말을 나누더라고요. 아, 다정해서. 아, 시완 씨, 오늘 군산 우리 열정 가득한 우리 팬 여러분들, 우리 그리고 우리 엠리밋 가족 여러분들 만나니까 어떠세요?
네. 어, 오늘 기분이 좋고요. 군산이 제가 자주 올 기회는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오니까 기분이 좋고, 오늘도 이제 끝나서 군산을 좀 더 즐기고 가고 싶지만 아쉽게도 스케줄이 있어서 그거는 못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? 바로 집에 가야 돼요? 네. 아이고, 아쉽네. 그래요. 다들 바쁜 세상이에요, 그죠? 네, 아쉽지만 어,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을 거니까 혹시 군산에서 그럼 놀고 가시는, 좀 쉬고, 어 그래요? 그래요. 군산 잘 즐기고 가시고 제목까지 좀 잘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네, 좋은 날씨도 잘 보내고요. 이번에는 팬사인회가 좀 많이 잡혀 있어요, 그죠? 뭐 이제 군산에서 보시는 분들도 또 많이 봤으면 좋겠고요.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